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끼를 이용해서 석부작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거는 제가 미리 이끼를 이용해서 이 예쁜 바위솔들을 식재를 해놨는데요. 눈 크게 뜨고 잘 살펴보세요. 이끼 사이에 어디에 바위솔이 숨어 있는지. 참고로 저는 바위솔 이름은 잘 모릅니다. 파시는 분도 모르시더라고요. 그러니 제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이제부터 바위솔 이름을 이제 알아야 되겠죠? 이거는 거미바위솔, 요거는 압니다. 약간 위에가 하얗게 거미줄 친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끼의 종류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거 해보고 싶으신 분도 있으시겠죠? 지금 이거는 제가 쓰레기장에서 주워온 건데요. 이게 뭐냐면 뭔지 모르시겠죠? 여기 이제 위에서 물이 내려오는 겁니다. 분수, 집에다 설치하는 분수대인데 누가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뭘 할까 생각해 보다가 아, 바위솔을 심어보자 해서 이제 제가 가져왔는데요. 눈을 크게 뜨고 찾으면 주변에 우리가 필요한 게 많이 있더라고요. 일단 이끼의 종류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 산에 가서 바위 위에 있는 걸 뜯어온 건데요. 이 이끼는 깃털처럼 생겼죠? 깃털 이끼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러한 풍경을 만들 때 적당하지 않은 거고요. 그리고 이게 아마 비단 이끼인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그 화분 오랫동안 키워온 거 분갈이도 안 하고 그렇게 키워온 화분이 있는데 그 위에서 지가 알아서 그냥 이렇게 나가고 자라고 있는데 이 비단 이끼 굉장히 부드러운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적당하지 않다고 해요. 이 아이는 바위솔은 햇빛을 받아야 웃자라지 않고 잘 크기 때문에 이러한 이끼 종류는 응달에 그늘에서 사는 아이들이죠. 그래서 이것도 안 되고, 바로 이 아이. 이거는 서리 이끼라고 하는데 양지 이끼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입을 했는데요. 이제는 이끼도 사서 쓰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거 원래 구입하면 이렇게 바싹 마른 상태로 옵니다. 자, 비교가 되시죠? 이렇게 바짝 마른 상태로 오는데 분무기로 이렇게 물을 뿌려주는 순간 이렇게 이끼가 초록초록하게 살아납니다. 이제 벌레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짝 마른 상태로 관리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상태로, 이게 죽은 것 같죠 여러분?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마 재배를 한 것 같아요. 이거 어디 가서 산에 가서 이걸 다 뜯겠어요. 요즘 같은 때. 또 함부로 채취해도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벌레 같은 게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바짝 마른 상태로 이렇게 관리를 해가지고 오더라고요. 뚜껑 때문에 잘 안 보이시는군요. 이렇게 바짝 마른 상태로 해가지고 오는데 이게 6개월 동안 그냥 그늘에 이렇게 놔둬도 죽지 않는다고 해요. 제가 물을 주니까 이렇게 꽃처럼 피어났습니다. 신기하죠? 이끼도 한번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교가 되죠? 물을 주는 순간 이렇게 꽃처럼 피어난답니다. 그래서 어느 집은 집에 수분 관리를 위해서 집 안에다 이렇게 이끼를 키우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가끔 한 번씩만 분무를 해주면 되니까. 바짝 마른 상태로도 6개월을 간다 하니까 키우는 건 아무 문제 없겠죠. 물만 뿌려주면 되니까. 자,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심을 건데 제가 밑에를 보여드릴게요. 다 심고 여기 두 군데만 남겨놨습니다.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여기에는 이 생명토를 써야 되는데요. 생명토도 자세히 알려주지도 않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찾아보았습니다. 이거는 부엽토, 나뭇잎 썩힌 거 이런 거 해가지고 이거를 석부작 할 때 이용할 수 있게 거의 찰흙처럼 되어 있습니다.
돌도 섞여 있네요. 찰흙처럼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딱딱 달라붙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부엽토를 갖다 해가지고 식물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흙을 만들어 놓은 거라 해요. 근데 가격이 한 3,000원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이게 반죽을 해 놓은 게 있고 반죽을 안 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조금 더 주고 그냥 반죽 해 놓은 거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씩 팔면 좋은데 20kg 단위로 팔더라고요. 값은 그렇게 뭐 비싼 건 아니고요. 이거 한번 사시면 오래 쓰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반죽이 다 돼 있으니까 우리는 그냥 쓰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집어넣고, 어렸을 때 꼭 찰흙으로 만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다 팝니다, 여러분. 뭐 어디 특정한 데서 파는 거 아니고 그냥 인터넷 사이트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생명토라고 하시면 됩니다. 식물을 심어야 되니까 약간 봉긋하게 올라오게 이렇게 꽉꽉 눌러서 집어넣어야 되겠죠? 지금 이거는 플라스틱으로 된 겁니다. 돌이 아니고. 꼭 돌에다 하라는 법 있나요? 아무데나 하고 싶은 데다 하면 되는 거지? 그죠? 식물을 심을 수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이 양지 이끼는 햇빛을 받아도 잘 산다고 해요. 양지에서. 그래서 양지 이끼인가 봐요. 이렇게 봉긋하게 만들어주고 이제 이끼를 붙여야 되겠죠? 일단 장갑을 벗고요. 이 이끼는 그냥 손으로 떼시면 됩니다.
뒤에 이렇게 불순물들이 있는데 다 말렸기 때문에 벌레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기 넓이에 맞게 적당히 자르면 되겠죠? 손으로 그냥 잘라지는 거니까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렇게 흙을 이런 건 좀 털어내고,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 재배를 한 게 확실합니다. 예쁜 쪽 위로 가게 저는 살짝 벌려주면서 이렇게 꽉꽉 눌러주시면 됩니다. 얘가 붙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끼는 또한 번식력이 좋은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끝을 잘 눌러주세요. 이 아이들이 제가 이 아이를 심으면서 눌러서 이렇게 돼 있는데 다 살아납니다. 여기도 붙여줘야 되겠죠? 적당한 길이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면 종려나무 껍데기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이렇게 눌러주면 생명토가 찰흙처럼 접착력이 있어가지고 딱딱 따라 붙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간단하죠. 꽉꽉. 여기를 조금 더 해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여기 한 군데 빈 데가 있네요. 이렇게 꽉꽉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가 알아서 살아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이 아이들을 심어줘야 되겠죠? 제가 손질을 다 해놨는데요. 여기다 하나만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잘 보이시죠? 이렇게 딱 놓고 꽉 눌러주고 이렇게 해야 뿌리가 딱 달라붙겠죠?
이렇게 제가 이끼를 조금 벌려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끼는 잘 번지는 그런 식물이기 때문에 걱정할 거 없고요. 여기다가는 이 아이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구멍을 뚫어 주시고 뿌리를 집어넣고 꽉 눌러서, 이 바위솔은 또 추위에 강한 아이라고 하니까 충분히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생명이 살 수 있어서 생명통인가 봐요. 자, 이렇게 해서 식재가 끝났고요. 이제 이렇게 남은 아이는 다시 말려서 두셔도 되고, 분재나 또 다른 화분 위에 올려주면 흙이 빨리 마르는 것도 방지해 주겠죠. 아니면 실내에 이런 데다가 담아 가지고 물 뿌려서 실내 습도를 관리하셔도 되고요. 자, 이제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 이 정도 만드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쁜 아가들도 있고 이렇게 좋은 걸 버렸더라고요. 또 제일 위에 보면 여기 조명을 켜는 것도 있습니다. 조명은 필요 없고, 자, 다육이를 제가 여기 위에 3개 심어 놓고 쭉 칸별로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물이 흐르는 것보다 이렇게 이끼를 이용해서 바위솔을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이 쭉 자라면 너무 환상적으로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여기도 아기가 한 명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끼는 6개월 동안 물을 안 줘도 말랐다가 다시 살아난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 이끼는 뿌리가 깊지 않아서 식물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해요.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예쁜 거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꼭 양지 이끼를 쓰셔야 됩니다. 다른 이끼는 하시지 말고요. 이끼만 이렇게 해놔도 굉장히 예쁩니다. 초록초록한 게. 이끼만 해가지고 실내에 놓으셔도 습도 조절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